시기와 질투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는 육체의 행실이고 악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하는 마음을 잘 살펴보면 우리 안에 깊이 숨겨진 우상이 무엇인지 그것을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시기는 바로 그 우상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시기할 때 내가 왜 시기하는지 그것을 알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시기하는 이유는 그 시기하는 대상이 실제로 내가 가장 원하고 내가 섬기는 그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외모일 수도 있고 권력과 재물일 수도 있습니다. 또 유명세나 영향력, 사람들의 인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시기는 우리가 숨기고 싶은 그러나 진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엿보게 하는 것입니다. 시기는 내가 누리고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다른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배아파하는 감정이고 악한 눈으로 바라보는 악한 시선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넘겨지신 것도 명목상의 이유는 신성모독이었지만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진짜 이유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시기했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자신의 자리를 예수라는 자에게 빼앗겼다고 느낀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죽일 수 있는 죄가 바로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시기하는 마음을 이길 수 있을까요? 먼저 누군가가 미워지거나 시기하는 마음이 들 때 우리는 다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 더 낫고 덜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지고 쓰임받을 뿐입니다. 그런데 시기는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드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사울에게 다윗은 적군이 아니라 아군이었습니다. 사울에게 다윗은 천군만마와 같은 존재였고 반드시 꼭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시야를 좁게 만들기 때문에 사울은 다윗을 동역자가 아니라 경쟁자로 본 것입니다. 지금 누군가를 시기하고 있다면 그것은 나와 그 사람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시야가 좁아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는 하나님의 동역자이고 그의 역할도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을 쓴 아삽은 거만하고 오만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질투했습니다. 나도 그들처럼 살아야 하나 하는 유혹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악한 자들의 종말이 어떻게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이 누렸던 모든 것이 덧없이 사라짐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귀한 것은 주님이시라는 것을 아삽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삽의 시기는 하나님만이 나의 든든한 반석이시고 자신이 받을 몫의 전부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때 그 마음이 치유되었던 것입니다. 시기가 있다는 것은 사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악한 시선과 질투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합당하게 배분하고 섭리하셨음을 믿고 주님 안에 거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섭리대로 우리 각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기 때문입니다.